클리브가 눈치챘나 봐.
이제 알았어?
아, 이제 어떻게 하지?
나한테 맡겨.
다 해치웠어.
클리브가 또 Drone 부대를 파견할 거야.
그럼 여기서 탈출해야겠네.
야, 글라이더에 엔진도 못 달았는데.
내 Drone을 쓰면 되지.
그래, 그걸로 비행하는 건 가능할지 몰라도 이륙할 힘이 없는데 어떡해.
그건 우리가 돕죠. 글라이더를 낙타로 끌어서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. 될 겁니다.
좋아요, 서두르죠.
Drone이 연결됐어.
다 연결했어.
아, 저기 팔라펠이 또 경고하는데? 아, 이런.
어, 다들 글라이더에 올라타!
아림, 네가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자.
아, 성공해야 할 텐데.
예! 시스코 잘했어! 예! 예! 좋았어!
고마워요.
예! 수고 많았어, 시스코! 우!
좋아, 이륙 성공. 다음은
클리브를 찾아가야지. 일단 우리가 당하기 전에 저것들부터 처치하자.
흩어져!
너 뭐 하는 거야? 다 빗나가잖아.
이렇게 흔들리는 상황에 맞추는 게 쉽겠어?
그럼 네가 조종할래?
좋지.
그러든가.
아, 예!
바로 뒤에서 쫓아오고 있어.
예, 나한테 맡겨.
어, 뭐 하는 거야?
예,
아, 나 진짜 못 보겠다.
어, 저거 꼭 필요해?
아무래도 생각을 잘못했어. 나 고소공포증 있다고. 우와!
클리브의 본부로 가서 노웨어랑 게리를 구하려면 이 방법뿐이야.
그래, 맞아. 네가 맞아.
거긴 어때?
여긴 날개 상태가 안 좋아. 또 맞으면 추락할 것 같아. 그쪽은?
방향키가 망가져서 조종도 못해.
이제 거의 박살났어요. 날개를 노리세요.
안 돼.
하! 우후! 어딜 달아나려고. 쏴 없애버려. <laughs> 뭐야?
야, 저거 봐! 이제 안 따라오는데? 야!
어떻게 된 거야?
모르겠습니다. 위성 신호가 끊겼어요.
그럼 당장 복구해. 한참 재밌었는데.